안녕하세요, ym복싱클럽의 대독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 눈으로 주는 그 훼이크, 이 몸으로 주는 페이크도 있지만 이 눈으로도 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눈으로 주는데 이 눈으로 줄 때 어떻게 주냐? 대부분 보면 상대방이 이렇게 스파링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쳐다봐요? 상대방이 눈을 쳐다보고 하잖아요. 그죠? 그의 눈을 쳐다보고 해도 어떻게? 이 바디 밑에 이 벨트라인까지는 보인다고. 그죠? 근데 제가 예전에 이제 선수 생활 할 때 저는 상대방의 눈을 쳐다보지 않고 어딜 쳐다봤냐? 여기 목, 여기 밑에 여기 삼각형 있죠. 여기 뭐라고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를 쳐다보게 되면 머리부터 바디까지 다 나온다고. 그러면은 눈을 쳐다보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상대방이 어딜 때릴지 잘 모른다고. 근데 눈을 보고 치게 되면 얼굴을 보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보면은 얼굴 때릴 때 얼굴 보고, 바디 칠 때 배를 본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여길 보게 되면 상대방이 이놈이 어딜 때릴지 그런 거를 잘 파악을 못 한다고. 근데 그런 거는 한 가지 있어요. 여러분들 체육관에 이제 운동을 하다 보시면 좀 이제 스파링이라든지 이렇게 조금 많이 했더라도 그런 분들도 초보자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초보자고 그런다고. 근데 뭐 이렇게 시합이라든지 그 생활체육이라든지 아니면 뭐 조금 나가서 뭐 이렇게 뭐 어디 도대회라든지 아니면은 시대회 아니면은 전국대회 아니면은 뭐 프로도 저기 데뷔전 한 사람들은 그나마 조금 이거에 잘 먹힐 수가 있지만 뭐 프로 시합을 한 4전 5전씩 이렇게 뛴 사람들한테는 잘 먹히진 않아요. 왜? 그 사람들은 벌써 그것을 다 파악을 하기 때문에 조금 쓰기가 어렵지만, 여러분들하고 만약에 스파링을 한다는 사람들은 거진다 뭐 생활체육 한두 번씩 나간 사람 많이 나왔자 세네 번 이런 사람들한테도 충분히 여러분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어떻게 쓰냐? 제가 아까 전에 여기 목을 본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이 목을, 상대방의 목을 봐. 딱 목을 보고 있다가 어떻게? 배로, 내가 배를 때릴 것처럼 배로 딱 내려가. 그러면 상대방은 아, 이 사람은 배를 치겠구나라고 대부분 거의 90%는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걸 느꼈을 거야. 배로, 얼굴보다 배 들어가면 어떻게? 배를 때릴 거다 생각을 하고 배에다가 많이 이렇게 긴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배를 보다가 위로 가면은 어떻게? 순간적으로 맞지는 않더라도 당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 훼이크 한번 먹힌 거야. 당황했다고 치면. 그리고 내가 얼굴을, 내가 여기 뭐야 목 있는 데를 보고 있다가 얼굴 딱 봐. 그러면 어떻게? 아, 이 새끼가 얼굴로 들어오겠다 라고 생각을 할 거란 말이죠. 그때 잽 보디를 한번 주는 거지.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페이크가 들어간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한 번씩 한 번씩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여기 목 보고 있다가 얼굴을 봤어. 얼굴로 들어가. 그러면 상대방이 어때요? 얼굴로 들어오네? 그러면 또 당황을 하는 거지. 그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이 페이크라는 게 뭐 한 번에서 먹히는 게 아니라 이 페이크를 때리기 쓰는 이유는 뭐냐? 한 방에 빡 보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주기적으로 계속 주고 주고 아래 보고 위에 주고 아래 보고 위에 주고 위에 보고 아래 주고 위에 보고 아래 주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쓰다 보면은 상대방이 혼란스러워진단 말이죠. 그럴 때 저는 이렇게 한 뭐 두 번 밑에 주고 위에 보고 밑에 주고 또 있다가 또 위에 보고 밑에 주고 그러면은 어때? 밑에 보면은 상대방이 어때요? 아, 또 밑으로 들어올까 위로 들어올까, 그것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럼 밑에 주고 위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한 번 정도 맞힐 수 있을까 말까란 말이죠. 근데 이거를 계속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숙달을 해야 돼. 숙달을 몸에 익힐 수 있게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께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는 어떤 사람도 알려주지 않아. YM 복싱클럽 대독만이 알려드립니다. 아시겠죠? 이제는 이제 글러브를 끼고 진짜로 상대방을 한번 속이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제가 아까 어디를 본다고? 상대방을 저는 얼굴을 보지 않아요. 얼굴을 보지 않고 목, 여기 삼각형 목을 보다가 제가 아래를 보게 되면 상대방은 어때요? 아래를 때릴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쑥쑥 있다가 아래 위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안 맞더라도 상대방을 속이는 게 한 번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목을 보다가 쑥쑥 아래를 보고 아래 위 이런 식으로가 또 하나 포인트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어때요? 속았어요?
네, 깜쪽같이 속았네요.
<laughs> 놀랐죠?
네, 완전 놀랐어요.
이거는 어디 체육관이든 알려주지를 않아. 왜? 대독만이 알려주는 거예요. 자, 어떻게? 자, 있다가 목을 딱 보고 있다가 아래를 딱 보면 아래 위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맞더라도 여러분들 이거 진짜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거는 제가 90%는 진짜 속아. 만약에 안 속는다, 야 안 속아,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만나서 내가 진짜 직접적으로 내가 알려줄게. 진짜 이거는 손으로. 이거는 제가 선수 생활 할 때도 써먹었던 거야. 그러면 진짜 시합 때도 이 선수들이 속는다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배를 보고 위를 때렸으니까 위에 얼굴을 보고 밑에를 때릴 때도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이지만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목을 보다가 위 얼굴 딱 봐. 후 얼굴 주다가 빡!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상대방이 내는 척하면서 밑으로 들어가니까 어때요? 손이 올라간다고 자연적으로 커버가. 그러면은 배가 비잖아요. 자, 다시 한번 있다가 목을 보고 쑥 있다가 얼굴 딱 봐. 훅, 쑥, 쑥, 빡! 들어갈 때. 그러면 안 맞더라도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고? 속았죠?
네, 속았어요.
잘 모르겠죠?
네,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합을 맞춰서 이렇게 때리고 뭐 이렇게 한다, 뭐 이렇게 할 거예요, 저렇게 할 거예요 하니까 지금 뭐 이렇게 뭐 모션 이렇게 취하고 그런 거지만 진짜로 여러분들 한번 스파링에서 써먹어 보세요. 진짜 제가 이거는 100% 진짜 100% 상대방을 속일 수 있습니다. 몸으로 주는 것도 이렇게 몸으로도 주긴 하지만 이 몸보다 눈으로 주게 되면은 상대방이 그런 거 있죠. 그 압박 아닌 압박감이 이 새끼 어디로 때릴지 잘 파악을 못 한다고. 그래요, 안 그래요?
어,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확실해요?
네.
그 시합 나갈 때 해봤죠?
제가요?
아니, 그 만약에 얼굴 때리면 상대방 다 얼굴로 들어오잖아요. 주먹이. 얼굴 보고 때린다고, 얼굴만. 근데 딱 침착하게 딱 있다가 자, 다시 한번 연속적으로 아래 위 위, 아래 연속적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따가 아래를 딱 봐. 아래 빡! 막매. 잘해, 잘해. 막잖아.
좀 잘라야겠다.
막지 말라고. 자, 순간적으로. 자, 다시. 자, 연속적으로 들어갈 거예요. 알겠죠? 자, 보다가, 자, 뭐 보다가 아래 봤어. 쑥 빡! 이런 식으로. 쑥 빡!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다시. 자, 쑥 빡! 그렇죠. 자, 이번에는 뭐 보다가 얼굴 보고 빡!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상대방이 어때요? 이렇게 카바가 올라가고 아래 위는 이렇게 내려가. 아래 칠 때 벌써 배를 보니까 어때요? 상대방이 때리잖아. 그러면 나는 때릴 것처럼 아래 주고 위로 올라가요. 이건 진짜 100%야. 이걸 보고 위 아래 주면은 100% 막을 수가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니, 마시지 말라고. 리얼리티하게 좀 안 때릴게. 무서워. 자, 아시겠죠?
한 번 더 막내.
자, 한 번 더. 자, 보다가 후, 보다가 얼굴 봤어요. 한번 어디 때려가? 아래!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다시. 아, 나만 힘든 건가? 그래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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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딱 봐서 아래 위 이런 식으로 아래 딱 이렇게. 또 뭐 보다가 아, 얼굴 봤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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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박 이렇게. 이거는 100이면 100 진짜 다 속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안 속으면 댓글 달아요. 제가 책임질게요. 1대1 지도 들어갑니다. 알겠시겠죠?